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이벤트로 찾아왔습니다. 네, 드디어 <laughs> 찾아왔고요. 자, 여러분들께 먼저 음, 나눠드릴 우리 현생 용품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많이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어떤 걸 나눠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일단 총 세 분께 나눠드릴 예정이고요. 얘를 어떻게 나눠드릴 거냐. 지금 조명이 어두워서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어요. 네, 총 세 분께 나눠드릴 클립의 양은 이만큼입니다. <laughs> 네, 여기 보시면 데이지 모양의 네, 파츠가 들어가 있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어, 로즈 골드, 그리고 실버, 골드 이런 식으로 클립 색깔이 네, 달라요. 그리고 디자인은 똑같고요. 근데 요거는 랜덤으로 해서 제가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한 분에 하나씩 요렇게. 자, 그리고 얘는 진주입니다. 왕진주. 왕진주 클립은 얘도 골드, 로즈 골드, 실버 요렇게 세 가지로 해서 한 분께 하나씩 나눠드릴 예정이고요. 최대한 뭐 얘를 로즈 골드를 받으셨다면 데이지는 로즈 골드를 제외한 다른 색상을 받으실 수 있게 이렇게 좀 교차해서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그리고 하트, 노란색 하트 <laughs> 파츠가 들어있어요. 데이지다 보니까 네, 노란색을 많이 사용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하나씩 큼지막한 파츠가 들어가 있는 거고, 아래쪽 보시면요, 여기부터 한번 볼게요. 얘는 세트예요. 자, 이렇게 세트로 가운데에 네, 얘네는 파워레인저 <laughs> 클립입니다. 얘도 어, 세트로 이렇게 로즈 골드 세트, 골드 세트, 실버 세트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디자인은 똑같이 디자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클립 색깔만 다르다고 보시면 되고요. 한번 한, 한 세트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네, 얘는 골드입니다. 자, 잘 보이시려나요? 여기 조명이 좀 약해가지고 네, 이렇게 다섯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네, 제가 다 고정을 해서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laughs> 혹시나 움직이더라도 사용하는 데는 큰 불편함은 없으실 거라 생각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얘는 보시면 요 가운데에 별, 하트, 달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별, 하트, 달 요, 어, 가운데 들어가 있는 파츠가 야광입니다. <laughs> 네, 야광이라서 요거는 밤에도 보인답니다. 요렇게 해서 또 똑같이 로즈 골드, 골드, 실버 세트. 네, 한 세트당 세 개씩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니 클립이에요. 자, 미니 클립은 제가 어, 주간 바인더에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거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고정시키지 않아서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요. 그게 또 매력인 클립입니다. 자, 미니 하트 클립까지 해서 얘는 디자인도 다 똑같고 안에 들어있는 개수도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 똑같이 받으실 거예요. 세 분이. 자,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 이거 하나, 그리고 어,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요거 하나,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분이 받으시는 클립의 양은 이 정도가 됩니다. 다섯 개, 여덟 개, 아홉, 열, 열하나. 큰 클립 열한 개에다가 여기 작은 클립, 음, 몇 개일까요? 둘, 넷, 여섯 개인가요? 일곱 개인가요? 여섯 개인가 일곱 개인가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한 분께 보내드리고 총 세 분, 네, 추첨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예요. 사실 한 가지를 더 준비했어요. 제가 짱구 복권 만들었었잖아요. 그래서, 어, 좀 이거를, 어, 어, 만들어 쓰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조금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서 제가 요렇게 복권 만들기 세트예요. <laughs> 금액은 사람마다, 어, 뭐 소액을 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 그리고 고액을 하고 싶으신 분들도 있고 좀 다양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만드는 게 어렵지 않거든요. 금액만 적고 그 위에다가 스크래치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음, 직접 <laughs> 원하시는 금액을 적어서 사용하시라고 제가 케이스까지 준비를 다 했습니다. 물론 요렇게 네, 예쁜 글끄기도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요건 색상은 랜덤으로 보내드릴 거고요. 여기에는 똑같은, 어, 카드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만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총 스무 장이 들어있는데요. 요거 스크래치는 스물한 개가 들어있어요. 혹시나 하나 실수하시더라도 <laughs> 괜찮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안에 카드를 보여드리자면 짱구 카드가 요렇게 다섯 개가 있고요. 짱구 카드 다섯 개. 그리고 자, 루피 아시죠? <laughs> 귀여워서 루피도 넣어봤어요. 자, 루피 카드 다섯 개. 요렇게. 그리고 마지막으로 네, 카피바라. 카피바라예요. 얘는 아, 앞에 짱구나 루피처럼 코팅이 되어 있진 않는데요. 얘도 너무 귀여워가지고요. 카피바라는 열 장을 넣었습니다. 요렇게 해서 총 스무 장이에요. 다섯 장, 다섯 장, 열 장, 스무 장 요렇게 들어있고요. 요렇게 세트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요것도 세 분. 얘는 고민을 했어요. 어, 클립 받으시는 분한테 이거를 같이 드릴까? 아니면 요것만 따로 보내드릴까? 고민을 했는데, 어, 또 필요하신 부분이 다르실 것 같아서 요거 일 번 클립 신청하시는 분들은 클립을 신청을 해주시고, 복권을 갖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복권을 이 번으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요거를 따로 포장을 해서 복권 신청하신 분, 그리고 클립 신청하신 분, 요렇게 해서 세 분, 세 분씩 해서 총 여섯 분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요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네, 여러분들이 좋아하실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많은 참여를 해주실지 <laughs> 네, 모르겠는데, 네, 받으시면은 네, 잘 유용하게 쓰, 써주시면 좋겠고요. 그 댓글에 참여하는 방법을 어, 고정 댓글에도 남겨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어, 댓글에 꼭 남겨주시면 이벤트 참여가 네, 되십니다. 네, 요거는 어, 일주일 정도 시간을 드리도록 할, 할게요. 그래서 일주일 후에 제가 영상 촬영하면서 당첨자 영상도 따로 찍어서 함께 올리거나 따로 올리거나 <laughs> 이렇게 할 테니까요. 네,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벤트 참여하실 때 구독, 좋아요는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laughs> 아무래도 구독자 이벤트이다 보니 따로 확인은 안 하지만 저희 구독자분들이 네, 어, 꼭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많은 참여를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추첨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